초연의 마지막 공연까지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런 청작초연님에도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주시고 또 마지막까지 큰 사랑으로 수레바퀴 아래서 함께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배우들이 마지막 공연을 마친 소감과 함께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어, 마을고레나의 가장 어른이신 소리 교장선생님부터 차례대로 관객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미움받아 마땅한 박수리입니다. 어, 저는 이수려바퀴 아래서라는 공연을 함으로써 올한해 제가 쓸 운을 다쓴것 같아요. 어, 부족한 저를 이 공연의 교장으로 맡겨주신 네버엔딩 플레이 대표님 비롯해서 모든 창작진, 연출진, 그다음에 제작진 모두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가 매일 극장으로 출근하는 상주 스태프분들과 또 우리 사랑하는 우리 배우들을 다 합치니까 여자만 23명이더라고요. 저희 정말 분장실에서 무슨 어떤 한 여자 중학교의 교실처럼 네, <laughs> 깨르르 웃으면서 너무 즐겁게 공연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컨디션 만들어주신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분들 감사 인사 다시 드리고요. 또 마지막으로 정말 커튼 클 때마다 진심을 꾹꾹 눌러 담아서 박수 쳐주시고 환호해주시고 응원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지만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일러 역할을 맡았던 이서영입니다. 야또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어, 일단 저희 스레바퀴 아래서라는 작품 많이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는 하일러를 만나서 어 많은 사랑도 받고 저도 많은 용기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좋은 마음 에너지 갖고 저는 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하일러처럼 용기내는 용기 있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어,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배우, 모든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주고 싶고요. 네, 사랑합니다. 후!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 한수의 주다운. 안녕하세요. 어, 모범생 한수였던 주다운입니다. 저희 수레바퀴안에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정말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다 같이 좋은 작품을 만, 이렇게 배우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너무 좋은 사람들이었고 우리 삼작 스태프뿐만 아니라 모든 스태프분들이 다 그랬어요. 그 하나의 일원으로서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근데, 아는다면서 <laughs> 어, <어느> 늘 건데, 너무나도 <laughs> 실패했어. <난또 슬퍼했어. 웃음> 제가, 어, 하고 싶었던 말이 하나가 있었는데, 과연 나는 자유를 언제 꿈꾸느냐. 전 자유를 정말 <laughs> 꿈꾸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 무대 위에서 가장 자유롭더라고요, 제 자신이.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그 자유를 꿈꾸고 싶고 그런 제 꿈을 응원해주셔서 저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그 사랑에 보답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그렇게 함이십니다 어, 어. 저도 앞서 말씀해주신 상준 스태프분들 그리고 모든 어, 또, 엠슐림, 주연슐림, 비롯한 모든 스태프분들과 배우 여러분들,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 또, 굳은 날씨에도 태풍과 또 비를 뚫고 이 관객석을 채워주셨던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많이 감동스러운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루치스를 맡아서 너무 행복했고, 앞으로도 스레번키 아래서와 함께 어, 이 느낌을 이 기분을 잊지 않으시고 어, 또 살아가시는데 많이 힘이 되는 공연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소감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네, 저희 마지막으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어, 제가 잠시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안요아네 뭐가 왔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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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언 11번! 아이언 e 11번! 아, 수고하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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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한번만 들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수레바퀴 아래서 MD 세트를 받으실한 분을 제가 추첨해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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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1층, 여기 1층밖에 없죠. 2열 14번. <목> 어, 네, 손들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아, 다음은? 예 네. 네, 주다운. 아, 감사요니다요사합니니다 해주세요. 뭐죠, 뭐죠? 그러면 이님연출님과전 배우 사인이라는 이 프로그램 북을 받으실 분을 추첨해 주실 거고 또그이 사인 프로그램 북은 양옆에 계신 분까지 당첨이라고 합니다. 네. 한번 뽑아볼까요? 잘, 잘 뽑아라. 밴드 패 계시면 어떻게? 야, 붙여있습다드패시면 이제 아쉽게도 한 분만 있으겠죠? 네. 어, 어, 어. 2, 1열 2, 1이3번입니다 2, 1 0번 윙크 한번만 한만 줘. 이만큼만 아이, 컨셉? 기회를 주기 잖아요 네. 한 네. 번만. 네. 네. 아, 이만큼 언니 하고 싶었어? 어렵지만 진짜 에마무래할요나 진짜 없어. 진짜 없고요. 한번해 볼게요. <laughs> 마이크만 <마인드만> 하셔도 되지. <laughs> 저랑 눈맞추고. <laughs> <laughs> 그걸 안받아하시 아, f 열1 5번 F15번. 한 번만 숨 쉬으시다가 만들어주세요 F15번. 아, 축하해요! 여러분들의 그 많은 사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네, 당첨되신 분들은 나가시면서 MD부스에서 티켓을 보여주시고 선물을 수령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뮤지컬 수레밖에 안에서가 이렇게 마지막까지 볼수 있었던 건 누구 때문일까요? 바로 관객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인 그같습니다 덕분에 어, 저도 또한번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마을 부론에서 다시 뵙는 날을 기대하면서 마지막 인사 드리겠습니다. 관객 여러분들 정말.